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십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월요일, 한 주간의 시작을 맞는 월요일입니다. 십일월의 마지막 주 시작되었습니다. 아침, 아, 새벽부터 비가 간간히 내리기 시작했고 아침에 겨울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음, 날씨가 이제 으슬으슬합니다. 춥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아, 지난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여튼 에, 겨울비를 보-, 바라보면서 느끼는 어떠한 생각들, 또 겨울비로 인해서 아, 운전하는데 에, 차길 미끄럽지 않을까 걱정스러워하는 그런 분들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하루가 시작하면서 느끼는 생각들은 늘상 한결같이 왠지 모를 기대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어떠한 좋은 소식과 좋은 일이 있을까, 또, 아, 이전에 약속한 것이 잘 이루어져서 그 약속이 잘 성사됐으면 좋겠다 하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하루가 시작되면서 느껴지는 마음은 겨울과, 아, 또 그 겨울에 있어서, 어, 우려되는 부분들을 걱정하는 많은 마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 이제 겨울에는 또 겨울 나름의 이제 흰 눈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가 있고요. 또, 어, 많은 그 뭐 눈썰매 아이들은, 어린아이들은 눈썰매 타는 그러한 기대도 있을 것이고요. 어, 나름대로 소망하고 가치 있게, 어, 바라보는 어떠한 시각적인 차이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음, 그래도 날씨가 추워지면 일단 어른들의 생각은 연료비 걱정이 부담될 거고요. 어, 여러 가지, 어, 이렇게 고물가 시대에 계속, 어, 올라가고 있는 이러한 경제적 불황, 어, 시기가, 어, 앞뒤를 칵 막고 답답하게 하는 그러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오늘, 어, 사백구십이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항상 기쁨과 위로를 드릴 수 있는 시 한 편 전해드리는, 어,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은 어떠한 주제로 제가 시를 썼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또 기대하시는 분도 있다고 하시니까 제 마음이 또 오히려, 어, 그런 뿌듯한 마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음, 하여튼 좋은 부분에 대한, 어, 이야기들이 좀 더, 더 많아지는 사회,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피력합니다. 오늘도 하루 일정이 여러 가지 많이 겹쳐 있습니다. 오, 특히 오늘 특별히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이죠. 킨텍스에서 우리 저 홍정민 의원 출판 기념회가 있어서 거기는 꼭 참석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 중요한 부분들, 나름 약속했던 선약들이 있으시겠지만 내가 하고자 했던 일이 과연 바른 일인가, 또 가치가 있는 일인가, 또 내가 하는 것으로 인해서, 내가 참여함으로 인해서 상대가 그만큼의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보람된 생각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제가 쓴 시 이유라는 글을 예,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유, 다선 김승호. 사람 사는 곳에 누구나 이유와 사연이 있답니다. 원하던 마음도 현실에 부딪히며 애써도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유가 필요한지 모르고 배려와 이해가 필요합니다. 살다 보면 꼭 필요한 것들이 하나둘씩 늘어갑니다. 누군가는 불편할 수도 있지만 당사자는 어쩔 수 없이 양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어, 사랑이 필요한 마음, 어, 사랑이 갖는 그러한 포근함, 사랑이 갖는 포용, 그 모든 것이 우리의 삶의, 삶의 어떠한 모습들을 좀 더 풍요롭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겨울입니다. 날씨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추워진 날씨 속에서 또 어려움을 겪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을 한 번 더 보살펴보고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마음, 그러한 따뜻한 어, 여유로운 마음을 우리 모두가 가질 수 있다면 너무 좋겠습니다. 우리 다선님들 뿐만 아니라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의 마음으로 온전히 세상을 보듬어 안을 수만 있다면 이 세상의 가치와 이 세상의 보람이 눈덩이처럼 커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어, 기쁜 마음으로 또 좋은 일 가득하신 그러한 행복한 날들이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제가 작은 소망이라도 드릴 수 있다면 그 삶으로 저 역시 만족하며 감사하고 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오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일월 마무리 잘 하시는 한 주 되시고요. 아, 또 다가오는 십이월도 어, 함께 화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도 캐롤을 일부러 틀어놨습니다. 여러분 함께 들으시면서 좋은 시간 꼭 만들어 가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